네, 그럼 노란톡방에 올라온 여러분들의 종목 고민 상담 바로 도와드릴게요. 첫 번째 고- 종목은요, 데브시스터즈고요. 매수가는 십만 구천 원, 비중은 이십 퍼센트라고 남겨주셨습니다. 네, 데브시스터즈 지금 한때 고점을 찍고 계속 내리막길을 걷고 있죠. 질문자님 굉장히 속상하실 것 같은데요. 전문가님, 이 종목 다시 오를 수 있을까요?
아, 오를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문제는 뭐냐면 어, 만약에 오른다라고 했었을 때 얼마까지 오를지 굉장히 애매한 상황이에요. 개인적으로 봤을 때 데브시스터즈의 올해 이제 들어오면서 나온 상승은 너무 오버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쿠키런 킹덤 안 해봤습니다. 뭐 안 해봐서 이런 <laughs> 이야기를 하는 것일 수도 있는데 그 게임이 정말 선풍적인 열풍을 불었다고 하기에는 저는 좀 모자르다 생각이 들어요. 만약에 정말 선풍적인 열풍, 뭐 게, 계속해서 이제 핫한 이슈가 되었다면 어, 데브시스터즈가 무려 얼마에서 올라왔냐면요. 칠천 원대부터 올라왔어요. 칠천 원대부터 뭐 십오만 원대까지 올라왔으니까 이건 정말 이제 어마어마한 상승폭이거든요. 거의 한 천 퍼센트 가깝게 오른 그러한 상황인데 과연 이 쿠키런 킹덤이라는 게임이 흥행은 하긴 했지만 주가를 천 퍼센트 정도 올릴 만한 재료였을까? 라는 생각에는 아직까지도 저는 의구심이 조금 붙어요. 그래서 지금 내려오면서 내려오는 과정 속에서 중간중간 상승이 나올 수는 있지만 한참 잘 나갔을 때의 주가 십이만 원, 십삼만 원대까지 회복하기에는 저는 현실적으로는 조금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위치에서는 보유하시되 팔만 원이라는 가격대가 이탈이 되게 되면 그때는 손절을 하셔야 된다. 그렇지 않고 다시 재차 올라오게 되면 매수가에 도달 시 그냥 저는 현금화를 하시고 종목을 교체하는 방법이 더 좋지 않을까라는 의견을 제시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